안녕하세요. 팜앤정원 In The Garden입니다. 오늘은 구근식물 꽃을 일 년에 두 번 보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저희 집에 아마릴리스 꽃이 활짝 폈습니다. 빨간 꽃이 정말 예쁘지요? 아마릴리스는 춘식 구근이고요. 보통 이월이나 삼월에 정원에 심습니다. 그러면 꽃은 오월이나 유월 초에 피는데요. 저희는 지금 조금 일찍 꽃을 보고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꽃을 집안에서 일찍 볼 수 있었던 이유는 아마릴리스 구근을 수경재배했기 때문입니다. 구근식물을 수경재배하면 꽃을 피는 시기를 자기 마음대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서 좋은데요. 저는 구근식물을 수경재배를 해서, 어, 집안에서 한 번, 그리고 정원에서 한 번, 이렇게 일 년에 두 번 꽃을 감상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수경재배를 두 그루를 했거든요. 하나는 근데 꽃이 예쁘게 폈어요. 근데 또 하나, 다른 하나는 양파처럼 그냥 잎사귀만 나오고 꽃은 피지 않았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구근은 올해 필 꽃을 만들 영양분을 전년도에 다 확보를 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꽃이 핀 거는 전년도에 이미 구근이 올해 꽃을 필 만큼 충분히 영양분을 받았기 때문에 꽃을 필 수 있는 거고요. 아직 구근이 어리다거나 아니면 영양이 풍부하지 못한다거나 하면은 꽃이 피지 않습니다. 오른쪽 구근은, 어, 새끼 구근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꽃이 필 만큼 충분히 크지 못해서, 어, 수경재배를 했지만 꽃이 안 핀 것 같습니다. 구근 수경재배를 하다 보면은 구근의 크기가 점점 작아지는 걸 눈으로 볼 수가 있거든요. 그 구근에 있는 영양분을 써서 잎과 꽃을 만들었기 때문에 구근의 크기가 점점 작아집니다. 그럼 지금부터 구근 수경재배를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요거는 수선화 구근과 아마릴리스 구근이거든요. 시중에서 구근을 사시거나 아니면 저처럼, 어, 정원에서 캔 구근을 흙을 깨끗이 씻어주세요. 그리고 구근을 유리 화병 같은 데다가 앉혀주시는데, 이때 구근이 아래쪽 부분만, 뿌리가 나올 부분만 물에 닿도록 해주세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구근들은 뿌리가 조금씩 나와 있는데 땅에서 바로 캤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렇지만 이제 보통 구근을 시중에서 사시면 뿌리가 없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 없는 경우에는 그 뿌리가 나을 부분만 물에 닿을 듯 말 듯 하게끔 그렇게 앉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물을 갈아주시면 되는데요. 물은 구근이나 물이 썩지 않을 정도로만 그렇게 관리해 주시면 됩니다. 물은 생수든 수돗물이든 상관이 없고요. 깨끗한 물이면 되고요. 썩지 않게만 관리해 주시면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잎이 나오고 꽃이 예쁘게 핍니다. 집안에서 보는 수선화는 밖에서 보는 수선화와는 또 분위기가 완전히 다른 아주 여리여리하고 예쁜 모습입니다. 이월에 수경재배를 시작하면 삼월 초면 바로 이렇게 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외 정원에서는 삼월 중순 이후로부터 이렇게 예쁜 수선화를 볼 수가 있지요. 튤립도 마찬가지로 즐기실 수가 있어요. 겨울에 수경재배를 해서 한겨울에 수경재배로 튤립을 보고 또 이렇게 요즘 한창 폈죠. 요즘처럼 이렇게 노지에서 정원에서 튤립을 즐길 수 있습니다. 수선화와 튤립은 수경재배를 할 때 목이 긴 병에 하는 걸 추천합니다. 아무래도 실내에서 키우다 보니까 실외에서는 이렇게 꽃대가 짱짱한데 실내에서 할 경우에는 조금 힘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받쳐줄 수 있을 만큼 긴 병에다 하시면 훨씬 더 예쁩니다. 히아신스도 수경재배가 가능하고요. 이렇게 예쁘고 향기가 진한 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연말에 수경재배를 어떻게 하는지 직접 보여드리면서 한번 시연하는 영상을 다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아마릴리스가 저희 집 안에서는 한창이지만 노지 정원에서는 지금 이렇게 살짝 새싹이 나온 상태입니다. 이제 또 잎이 커지고 꽃대가 나오면서 오월 말 유월 초가 되면, 어, 지금 실내에서처럼 그렇게 예쁜 꽃이 또 필 겁니다. 지금까지 구근식물의 꽃을 일 년에 두 번 감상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께 소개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